또 흥미로운 얘기 한번 해볼까요? 더 흥미로운 얘기.
흥미로운 얘기 뭐 있어? 뭐 있지? 흥미로운 얘기?
스포지.
아, 안 돼요. 안 됩니다.
<laughs>
스포는 안 됩니다. 정말 이거는 깜짝 공개를 해야 돼서.
네.
정말.
뭐 공개하고 싶으면 얘기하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.
네.
네가
까지입니다. 하지만 이거 정말 정말 그
아, 이걸 공개하자고? 대단하다고? 와, 깜, 나 깜짝 놀랐는데? <laughs> 나, 나 이미 있는 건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, 이거 안 돼? 너 이거 몰랐지? 내가 저번 브이앱에 마지막에도 잠깐 했어.
마지막에 얘기했어. 맞아.
아, 니가
그래서 민기가 내 등 때렸어.
맞아.
아, 그래요?
<laughs>
맞을 짓 했어.
지금까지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
또 봬요.
네가
니가 니가 아, 괜찮습니다.
종현아, 얼굴 빨개지지 마. <laughs>
네, 안 돼요.
민기 스포 하나 해줘요.
안 돼요.
왜요?
스포, 아, 스포. 정말 저는, 아, 이거 말하면 뭐 말 다 했지. 할게요. 이. <laughs> 나 혼자 좋아해.
거기 이어서 하나 더 할까요?
안 돼요.
요.
<laughs>
이요? 이요?
이요.
<laughs> 이.
이요. 근데 정말 이건 확신합니다. 팬분들께서 정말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.
요.
깜짝
네.
지금 스포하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.
놀라실 거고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.
네.
네.
정말.
아, 이가 힌트인 줄 알았나 봐요. 이가 힌트가 아니고요.
음.
노래 제목에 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노래 제목엔 이는 없지.
아, 그렇군요.
응. 노래 제목이 뭘까?
그러니까
뭐 노래 제목은 노래 제목이겠지 뭐.
아, 노래 제목 궁금하죠?
제일 궁금해.
뭐가 있- 뭐 하여튼 좋은 제목으로 저희가 또
네.
네.
찾아뵐 뵐 것 같습니다.
네.
진짜 노래 제목을 꼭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,
네. 그거 말하면 뭐 다 스포 했으니까 말하면 안 돼.
그죠? 노래 제목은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
그건 안 됩니다.
그럼요.
칠 주년 계획 알려주라고 하네요.
칠 주년,
아,
칠 주년에,
칠 주년에
칠 주년에 저희 그,
칠 주년에 뭘 하지?
여기까지만 합시다.
예,
오늘은 오늘 네,
네.
예,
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
네.
네. 아마 어떤
음.
아, 하트가 천만 하트가
음. 천만 하트 기념으로 또 스포 하나.
자, 안 됩니다.
<laughs> 안 돼?
오늘은 딱 여기까지. 그래도 많은 스포를 저희가 해드렸다 생각을 하고.
네. 네, 해드렸다고 생각합니다.
깨!
아,
어디 뭐 깨 있어? 깨, 깨 떨어지나 보다 그래요.
<laughs>
모두 꿀 떨어진다고 하죠? <laughs> 우리는 깨 떨어진다고 이제 합니다. 네.
아, 스포하고 싶어. 아, 그냥 빨리 지금 노래 들려줘, 뭐. <laughs> 여기 나 핸드폰에 있는데 틀면 안 돼?
백호군 오늘 막걸리 마시고 온 거 아니죠?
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술 마시고 온 거 아니지?
아, 아, 진짜.
<laughs>
음, 사랑해요 강스포.
아.
맞아. 근데 진짜 빨리 들려주고 싶은 건 진짜 똑같아, 진짜.
그죠?
네.
아, 진짜 미치겠어.
아, 저도 정말 너무 기대 중이라.
네.
네.
저희는 또 이제 깨떨어질 때쯤
네.
네.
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죠.
알겠습니다.
지금 이거 계속 하다 보면 한 곡 다 불러요. 이렇게 <laughs> 한 글자씩 한 곡 다 불러요.
네, 이러다 한곡 다 불러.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그럼 모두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
네. 네.
네.
잘 주무세요.
네.
네. 네, 잘 주무시고요.
잘 자요.
곧 또 봐요.
잘 자요.
안녕.